어, 제가 설명해야 될 것은 뜻 정의 그리고 어, 원리를 공부를 하세요. 네, 원리. 어, 첫 번째 상허하실. 상허하실 음선양후 적적성성. 어, 그거 우리 희자 희자 선생님 설명을 해주실래요?
네, 저 상허하실 위는 텅 비우고 특히 더 우리 아까 서서 하는 그 어, 어, 수련 잠깐 해봤잖아요, 동작. 위는 비우고 아래쪽 하는 아주 신, 튼실하게 자세를 십일자로 이렇게 하고 아래쪽에 단전의 의식을 두고 어, 안쪽으로 이렇게 힘이 들어가게 하는 거 상허하실. 그 다음 음선양음은 독선도 정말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음을 먼저 해요. 보통 외부에서 이렇게 그 운동을 이렇게 하게 되면 오른쪽을 먼저 하는 경우가 많은데 독선도는 왼쪽 먼저, 그 다음 오른쪽, 그 다음에 이제 중앙 합, 그, 어, 음양 합을 이렇게 이루죠. 그 다음에 적적성성, 그거는 이제 고요하고 성성하게. <laughs> 음양합은 아까 그 음선양후 합 하는 거, 천지인, 우리 어, 부상에서 천지인이 나오죠.
음.
천은 그 서서 하는 거, 지, 안, 저기 누워서, 그 다음 두 번째가 누워서 이렇게 가운데 세 동작 나오죠. 그 다음에, 아니, 천지인, 그 다음에 앉아서, 앉아서 이렇게 하는 게 인 쪽에 해당이 되죠. 천지인. 그리고 내관, 아까 계속 장 선생님 말씀하신 거, 그 안을 들여다보듯이, 객관적으로 뭐 하여간 객체가 돼서 그냥 내 안을 들여다보듯이 이렇게 내관 아주 중요한 컨셉인 것 같아요, 독선도에서. 그 다음에 진공은 잘 모르겠고, 어, 수승화강은 정말 또 독선도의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인데, 물 기운은 수승 올리고 아래쪽 단전 쪽에 그 우리가 나이 먹어가면서 이렇게 차가워지는데 그 부분은 올리고, 그래서 얼굴 부분, 머리 부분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화강, 화강은 얼굴 쪽에 뭐, 뭐 열이 나거나 스트레스가 있거나 생각이나 머릿속에 그런 것들은 내려요.
이건 말 소리가 다 안 된다.
아래쪽으로 화강 내려서 그 아랫배를 따뜻하게 만들고자 하는 게 수승화강이에요. 독선도 호흡을 통해서, 단전호흡을 통해서 수승화강을 이루자는 게 아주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고, 조심, 조식, 조시는 아까 기신정 하고 같이 연결해서 생각하시면 되고, 기직의 원리는 기지개 원리. 쫙 그 처음에 우리 행공 시작할 때, 아, 난 행공이 아니라 그 수련할 때 기지개부터 쫙 펴잖아요. 그리고 또 행공 들어갈 때도 하는데 온 몸을 그냥 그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천지인이 다 들어가게끔 이렇게 몸을 쫙 한번 스트레칭. 우리 옷걸이에 옷걸이를 똑바로 펴서 펴야 그 옷을 걸어야 제대로 이렇게 모양이 잡히듯이 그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중 행공은 거기 옆에 해석이 나와 있네요. 고요한 움직임에 따른 기의 흐름을 살피며 행공. 몽중 행공은 꿈속에서 하듯이 행공한다.
예, 감사합니다. 거기 진공은, 어, 우리가, 어, 꽉 찼지만 비어있고 텅 비어있는 것 같지만 꽉 찬 느낌, 그런 원리예요. 진공. 예.
한마디로 정말 습즉시공, 공즉시색 그거 얘기한 거네요.
그렇지. 예, 그거예요. 그래서 그 원리도 살짝 들어가 있어. 근데 이제 행공 도표를 보면, 어, 우리 이렇게 처음에 오시는 분들한테 대고, 대충 이거 드리면, 아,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이렇게. 처음이니까. 근데 이제, 그리고 이게 도대체 뭔가, 이렇게 만화도 아니고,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딱 설명을 해주세요. <laughs> 이게 우리는 이렇게 한다. 서서 세 동작, 누워서 세 동작, 앉아서 세 동작. 이 순서를 외워야 돼. 이거를 열 번 할 때마다 이거를, 아, 그 다음에 이거, 그거 하면은 이게 정신 통일도 안 될 뿐더러 호흡도 자꾸 끊겨요. 그래서 이거를 다섯 번, 맥시멈 다섯 번 이거 하고 다섯 번부터는 외워서 해야 된다. 이렇게 딱 아주 숙제를 주세요. 근데 제일, 외-, 제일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그냥 만드는 게 아니고 원리가 있다. 첫째, 천지인의 원리다. 서서 하는 동작은 하늘과 연결되는 그런 동작이라서 천이고, 누워서 하는 거는 땅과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누워서 한다. 그 다음에 앉아서 하는 거는 하늘과 땅 사이에 있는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를 뜻한다. Include me. 그렇게 설명을 해주세요. 그래서 하늘, 땅, 그리고 만물 이렇게 외워라. 그래서 처음에 서서 세 동작, 그 다음에 누워서 세 동작, 그 다음에 앉아서 세 동작, 그렇게 이제 분리를 했죠. 그 다음에 음양합이에요. 그 세 동작을 또 나누면 음양합, 왼쪽 오른쪽 합한 동작. 동작이 다 그렇죠. 왼쪽 했으면 그 다음에 오른쪽 해. 그 다음에 그걸 합한 동작.
그렇게 이게, 어, 구성되어 있다. 그러면 조금 외우기가 쉬워요. 천지인 음양합. 항상 아까 음선양 설명하신 것처럼 우리 국선도는 왼쪽에서 시작해요. 왜? 지구가 왼쪽으로 돌기 때문에. 그리고 음양의 원리도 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음.
음선 양후잖아요. 그래서 항상 왼쪽, 음이 왼쪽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왼쪽부터 시작한다. 그 다음에 오른쪽 한다.
음.
합한 동작이다. 이것도 엎어지고 음이에요. 제쳐지고 양.
아.
합했어. 합해서 다리 모아서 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앉아서 하는 것도 숙여서, 이게 약간 숙이는 개념이에요. 이것도 숙였어, 제켰어, 반듯하게. 그래서 천지인 음양합 이렇게 하면은 훨씬 도우님들이 이렇게 memorize 하기가 쉬우니까 그거 설명을 꼭 해주세요. 예. 그리고 나머지 원리들은 다, 어, 하시면서, 음, 그리고 하늘은 원방각, 하늘은 둥글고 땅은 네모지고 그 사이에 생명체들은 세모졌다. 그래서 그게 원방, 원방각의 원리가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게 그냥, 그냥 뭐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 그 우주의 원리에 의해서 이게 만들어진 귀한 동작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는 잘 모르시니까 그냥 따라서 하는데, 저희들은 이제 수련이 깊어질수록 이 동작이 다 바뀌거든요. 나중에는 이제 원기 삼백육십 동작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이렇게 하면서 저가 정말 놀래요. 어떻게 이렇게 우주의 법칙을 담아서 그 우주의 법칙을 우리 몸에 구현시키게 이렇게 동작을 만들었을까? 정말 감탄이 나와. 어. 그러면서 정말 그 우주의 그 원리를 내 몸으로 체득하는 그런 경험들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높이 올라갈수록 이제 그런 귀한 경험도 할 수 있고, 이게 지금 처음에 들어오는, 어, 행공인데 그렇게 심오한 뜻, 뜻이 있어요. 처음에는 원래 뭘로 그냥 어, 뭐 이거 뭐야 이게, 아, 너무 지루하다. 이거 언제 시간 가나 빨리 집에 가서 밥 해야 되는데 막 이러고 하시는데 사실은 그렇게 깊은 뜻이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거를 예.
근데 웃기는 소리 한마디 할까요? <laughs> 우리 그 저 유니스가 처음에 아, 첫날 왔는데 다 좀비 같더래.
예.
아니, 뭐라고요?
이러고 하니까
다 좀비같이 이게 뭐 하는 거야 막 그랬대 자기가.
<laughs>
좀비가 뭐야, 좀비.
<laughs> 좀비 뭐 이상하게 이러고 하니까.
좀비. <laughs> 어, 어떤, 어, 다 이러고 이러고 있고 막 이러고 있으니까.
어, <laughs> 내가 얼마나 우스운지.
그 딱 맞는 표현이에요.
어, 어.
진짜 표현을 잘하셨네. 예. 근데 이제 이렇게 하다 하다 보면 아, 이거 하나의 이 동작도 어.
좀비에 이제 가입했어. <laughs>
<laughs> 이거 이, 이 심플한 동작 벌렸다, 오므렸다, 벌렸다, 오므렸다 하지만 우리는 벌리면서 우주의 기운을 다 마셔요. 내쉬면서 나의 모든 관념을 녹여내. 그런 깊은 의미가 있어요.
아, 이렇게 설명을 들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
이, 그죠? 예, 예. 그, 그러, 그러, 이제 그게 이제, 어, 하시면서 이제 점점 공부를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아, 이런 의미가 있구나. 정말 소중하구나. 정말 나는 럭키구나.
내가 그랬잖아.
예, 예, 그런 걸 느끼실 거예요.
과학, 조직적 과학 같은 조직적 그 전부 다 좋다.
예. 그리고 이제 시간 구성. 그 다음에 누구, 어느 분이시지? 우리 선미님, 시간 구성.
시간 구성 총 사십오 분, 도인도송 삼 분. 사학도소리 한 번은 일 분 이십 초마다, 두 번은 이 분 사십 초마다, 삼 번은 팔 분으로 가부좌를 한다. 체계, 정각도, 구상, 중기, 건곤, 원기, 축기, 몸수련, 통비법, 진기, 삼합, 조리, 어, 마음수련, 선도법, 삼청, 무진, 진공, 깨달음의 수련. 팔 번 청각도 체계, 사백여 가지 동작, 구상, 입문, 중기단법, 건곤단법, 원기단법, 축기. 구. 효과. 각 동작마다 각 장부와 경락을 자극하여 근골의 발달과 기혈 순환을, 순환을 원활하게 도와준다. 체계적인 몸 놀림으로 의식의 흐름, 흐름을 원활하게 하여 몸과 마음을 알아차려 깨어있는 의식을 갖게 해준다. 기혈의 막힘과 왜곡 현상들을 치유하고 부정적인 오염들을 씻어낸다. 노폐물 제거. 큰 기운을 일으켜 활력을 솟게 한다. 심리적 안정을 도와준다. 십 번 방법. 첫째, 바른 자세. 기혈순환이 잘 유지되는 자세. 상허하실. 좌우 균형을 이루어 무게중심을 단전에 두고 단전을 축으로 동작한다. 둘째, 몸과 마음의 이완. 호흡은 부드럽고 자연스럽게 긴장을 풀어내듯이. 셋째, 의식에 집중. 들어오고 나가는 흐름을 바라보고, 어, 호흡을 바라보고 느껴 알아차린다. 이때 뇌파가 알파파, 세, 세타파로 떨어지며 쉼의 호흡이 이루어진다. 이 상태는 단전 행공을 통한 단전호흡, 단전 명상이 된다.
네.
이게, 어, 어, 오면은, 오시면 도우님들이 왜 땡 쳤다가 땡땡 쳤다가 언제 내가 동작을 바꿔야 되나 그게 몰르, 모르죠. 되게 막 혼동스럽죠. 타악기 소리도 안 들려. <laughs> 긴장을 너무 해갖고. 그런데 이제 그게 설명이 우리의 시간 구성은 총 사십오 분인데 이제 땡을 칠 때가 있고 땡땡 칠 때가 있는데 보통 구상은 땡땡마다 동작을 바꾸셔라 이렇게. 딴 거는 신경 쓰지 말고 땡땡 타악기 소리가 땡땡 남은 동작을 그, 그 다음 동작으로 바꾸세요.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면서 그냥 땡땡과 땡땡의 그 시간은 이 분 사십 초예요. 중간에 한번 퉁 치는 거는 반, 반 왔다 이 소리입니다. 이제 나중에는 우리가 중기납법 하면 그, 그거에 의해서, 어, 동작을 바꾸지만 일단 구상은 그냥 땡땡 땡땡만 설명해 주시면 돼. 그리고 그게 이 분 사십 초 버틴다. 이 분 사십 초 버티세요. 우리가 사실 이렇게, 이렇게 버틸 때 정말 근육이, 속근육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뼈 밀도, 골, 골밀도도 높아지고. 그래서 이렇게 버티는 시간이 되게 중요해요. 우리는 버티는 게 막 힘들고 막 지루하고 그러지만 그 버티는 순간 내 몸은, 어, 어, 근육이 잔잔한 속, 속 내 안에 근육들이 막 만들어지고 있다. 이런 기쁜 마음으로 그 버팀을, 어, 견뎌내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책에, 어, 우리가 지금 이제 정각도는 몸수련이고 통기법은 마음수련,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은 깨달음의 수련, 선도법은 제 생각에 우리 이제, 어, 정각도 하시는 분들이 많고 통기법 입문인 진기에 들어가시는 분들이 지금 이 방에서, 어, 우리 희자 선생님, 그리고 우리, 어, 고재미 선생님, 그리고 저 이제 <laughs> 어, 뭐라고 정말 할 수는 없는데 이제 마음 수련 초입에 들어갔어요. 저희는 수련을 아직 잘 못하고 있지만, 어, 그렇고 이제 저희 사범님이 제 생각에 선도법 하시는 것 같아요. 선도법 한 삼청 무진 요, 요, 요 정도 가신 것 같아. 그래서 이 과정이 보통 이제 원기까지 끝나려면은 부지런히 해도 오, 육 년 걸려요. 그러니까 몸 수련이 오, 육 년 걸려서 비로소 몸이 만들어지는 거야. 이제 정상적인 몸으로 만들어지고, 이제 몸이 만들어지면 이제 마음 수련으로 들어가는데, 이제 마음 수련은 정말 그거는 사범님 말씀에 의하면 인연이 있어야 하는 수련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저는 아직 인연이 안 돼서 <laughs> 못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사범님 같이, 같이 뭐 한 사, 이십구 년에다가 이십 년이니까 한 오십 년 하신 분은 이제, 어, 선도법을 들어가죠. 선도법은 이제 선도법 하시는 분은 우리가 소위 도인, 도사, 그리고 스승 이런 명칭을 발 수, 받을 수 있는 아주 높은 극선도 단계를 하시는 분들이고요. 예, 세계는 그렇고 보통, 보통 그냥 정각도만 해도 우리는 이제 몸 건강이 목적이니까 정각도만 끝내도 모든 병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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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이 될 수 있어요. 예, 모든 병을 고칠 수 있고, 어, 몸은 완벽하게, 어, 건강 상태를 이룰 수 있는 그런 과정이에요. 그리고 효과는 이제 다 읽어보시고 효과 너무 좋죠. 방법도 그렇게 여기 있는 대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많이 흘러서 또 행공해야, 행공 기본 자세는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해요. 어, 우리가 이제 얼른 조금 나누고 간식들 드시고 시간이 지금 십 분뿐이 안 남았죠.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